먼저 지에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스는 오늘 댓글을 보니까요. 김혜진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애교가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바. 전문가님 책 보고 공부하다가 지에스 최근에 매수했는데 앞으로 전망 부탁드려요 하고 하트를 한글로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네. 네, 요거는 백앵커님 친구분이 올린 게 틀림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laughs> 예, 저 하트가 지금 굉장히 어색하고 독일식인 게 애교 없는, 아, 백앵커님 닮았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독일식 느낌이에요? 이게
애교 없는 사람이 또 애교 없는 사람끼리 또 친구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닐 수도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일단 시가부터 볼게요.
아, 예, 네.
삼만 사천육백 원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삼만 사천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지에스 한마디로 먼저 정리해 주세요.
머리를 드니 그놈이 기다리고 있다.
머리를 드니 그놈이 기다리고 있다.
예, 우리 보통 유격 훈련할 때 낮은 포복을 하지 않습니까?
네.
위에 철조망 깔아놓고 고개를 이렇게 딱 드니까 철조망이 딱 떠갖고 어이구 어이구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어, 지에스 주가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음.
주가가 아주 급락, 아, 계속 내려가다가 좀 반등 나오려니까 아, 기술적으로 중장기 이평선이 딱 기다려서 꺾이고 있는, 아, 그런 모습인데요.
아이고. 네.
자, 지에스 분석, 아, 한번 보면은 이제 지주회사죠. 예, 지금 뭐 자회사를 좀 보면은요, 에너지 부분의 그 지에스 에너지, 뭐 지에스 칼덱스, 유통 부분은 지에스 리테일, 그리고 지에스 홈쇼핑 다 들어봤죠? 예, 맨날 홈쇼핑, 예, <laughs> 우리 즐겨 하시는, 예, 뱅커님 모를, 모를 리가 없겠죠. 예, 건설 서비스 쪽으로는 뭐 지에스 건설, 지에스 스포츠가 있는데요.
네. 네.
최근에 지에스 건설이 상당히 그 실적이 좋게 나와서 좋고, 유통 쪽도 지금, 아, 팬데믹, 아, 그 코로나십구 이후에 언택트 관련 종목을 해서 주가가 좀 실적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 얘기 나오면서 지금 지에스 주가가 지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야, 지금 이게 뭐냐, 이게.
음. 알았는데. 네.
오, 이게 그 사월 이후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위로 올라가줬는데요.
네.
지에스, 이거 지주회사다 보니까 주가가 좀 탄력을 받지 못하고, 어, 지속 계속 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 네.
야, 이거 투자하신 분들 정말, 야, 삼성전자 지금 사월 이후에 주가가 얼마 안 올라갔다고 욕이란 욕은 다 먹었는데요.
네. 음.
이 지에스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뭐 욕이 아니라 지금 이 회사 앞에서 일 인 피켓이 뭐 난동을 부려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주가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얼마까지 떨어졌습니까?
네.
이야,
지금 저도 이게 차트를 잠깐 보니까 뭐 이게 뭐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지에스, 야, <laughs> 지금, 자, 보시면은요, 에, 삼월 이후, 사월 이후 주가 폭락한 이후에 다른 종목들은 좀 반등을 나와줬는데요. 자, 반등하지 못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주가가 완전히 거꾸로 가지고 있어서 정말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지금 뭐 사만 원대 주가가 지금 떨어지면서 삼만 삼백 원까지 구월에 떨어졌습니다. 다른, 다른 종목들 정점일, 정점일 때 오히려 지금 바닥을 찍고 오히려 주가가 지금 올라가지고 있는데요. 삼만 오천까지 올라줬거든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지금 차, 기술적으로 보면은요, 자, 백이십일 선을 보면은 주가가 지금 내려가고 있죠.
주가가 한번 좀 반등 나와줄 때 지금 보면은요, 저 위에 꼬리에서 지금 그 고점 부분에서 지금 백이십 선 부딪히면서 내려가고 있고, 요번에도 지금 내려오는데 백이십 선 부분에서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아, 다시 부딪히면서 내려와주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백이십 선에 물렸던, 아, 매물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백이십 선 따라오는 그 이평선을, 어, 돌파하지 못할 정도로 좀 매물대가 많고 매수세가 약하다라는 모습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주가가 한번 올라가려면 중장기 이평선 한번 뚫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러, 그럴 만한 강한 매수세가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음.
지금 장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지금 테마를 받아야 올라가 주는데, 그렇게 해서, 어, 지금 테마를 받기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삼만 오천 원 부분에서 쉽게 돌파하기는 좀 어려운 모습이다. 아, 지금 자, 주가가 이제 삼만 원에서 반등 나려고 하는데 중장기 이평선에서 부딪히고 계속 밀려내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예, 일단은 올라가려면 이 중장기 이평선을 뚫고 안착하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그러려 그러면 좀 매수세가 더 붙어줘야 되고 지금 또 실적이 좀 나아지는 모습을 좀 보여준다라고 하는데 아직은 좀 분위기도 좋지 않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이 백이십 원 뚫고 안착하시는 모습을 보고 추가로 더 가져갈지 않을지를 좀 결정하시고, 신규 매수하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지금 일단은 뭐 중장기 이평선, 아, 오일선이나 이십선 뚫고 올라갔지만 중장기 이평선에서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를 뚫고 안착하는 모습, 매물 소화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신규로 매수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제가 기술적 분석하라고 책을 줬는데, 아, 안 봤습니까?
네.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소리 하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전문가님. 지금 굉장히 열심히 잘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고 이제 얘기를 해주셔야죠.
공부하고 있어요. 제가 일부러 추임새를 안 넣고 있어요. 제 사운드가 안 들어가고 전문가님 말씀 잘 들어보시라고.
예. 아, 제 책을 어쩐지 앞에 한 열 장 보고 덮어버린 <laughs> 모습인 것 같던데.
어, 오해하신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예, 다른 앵커님이 이거 덮고 주무시고 있던데 <laughs> 벌써 열 장 보고, 에, 던져버리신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책 소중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에휴, 공부하기 머리 아프다. 에휴, 종목이나 찍어줘라. 에휴, 그런 것 같은데. 예.
아닙니다.
하여튼 요 종목은 조금 기다리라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좀 올라가려면, 아, 좀 탄력이 얻기가 좀 힘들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네. 지에스 같은 경우는 지주회사인 만큼 탄력을 얻기가 힘들다는 말씀 방금 들으셨을 텐데요. 그만큼 조금 기다림의 시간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